안녕하세요. 신비신기입니다. 드디어 어린이날 이벤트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유후! 어? 안돼, 안돼, 안돼! 헐. 운전을 못해가지고 물에 빠졌어요. 아, 어떡하면 좋아. 아, 대박! 어떻게 나가? 큰일 났어.
물이 좋아.
다시 가자. <laughs> 지금 여기 앞에 저희 팬분이랑 만났거든요. 요분이 제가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 수도 많지 않은데 이렇게 네온 킥보드까지 팬 선물로 주셔가지고 거기다가 제 영상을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에 출연해 주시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시간 약속을 잡고 원래 어제 만나기로 했는데 어제 제가 또 약속 있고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만나고 오늘 드디어 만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가자. Oh my god. 우와, 우와, 안돼. 교통사고. 어떡해. 어디로 가는 거야. 그러면 안 된다고. 아, 날씨는 좋은데. 유후, 안 돼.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이렇게 좋은 날. 아, 안 되겠어. 아, 킥보드 그만 타야겠어. <laughs> 운전을 너무 못해. 와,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박. 아, 이렇게 짜잔. 와, 킥보드 너무 예쁘다. 진짜 초록색 막 빛나는 거 보이시죠? 너무 예뻐. 네, 너무 고마워요. 샵샵 했어요? 샵샵이 뭐야? <laughs> 샵샵 안 했어요. <laughs> 아, 팬 선물이 고마워서 이벤트룸을 준비했어요. 자, 들어가시죠. 짠. 어디 갔어? 왜 안 들어와? 아, <laughs> 뭐야, 왜 안 들어와? 킥보드 일단 집어넣고. 우선 소원 빌어보세요. 소원 빌고 있어. <laughs> 돈나무에 딱 붙어가지고. <laughs> 돈나무에 딱 붙어가지고 빌고 있어. 대박. 소원이 뭔지 궁금하네요. 아, 앵무 갖는 거. 아하.
아, 그렇구나. 아, 앵무가 한정판인데 앵무 얻으려고 돈 겁나 많이 날렸다고 하는데 앵무는 어디서 나왔던 걸까요?
정글에.
그렇게 막 다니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아, 저 계단 뒤에 아, 비밀 글을 이제 그 중요한 내용을 숨겨놨단 말이에요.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저랑 같이 다녀. 왜 이렇게 샵이 떠. 아, 이거 좀 개선했으면 좋겠어. 제작자가. 경찰 좋아하나봐. 경찰 신비신기님 팬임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님을 위해 이벤트룸을 준비했어요. 네온 킥보드 너무 고마워서요. 제가 이벤트룸을 특별히 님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미션 중에 한 가지만 딱 선택을 해서 할 수 있게 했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처음이자 엄청 열성팬이세요. 그리고 저한테 팬 선물까지 네온 킥보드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분한테 고마움을 표시하고자 제가 준비한 모든 미션을 다 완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단계부터 가시죠. 잘 따라오세요. 우선은 여기서 어디 갔어? 왜 안 오셔? 응? 응? 뭐 하심? 응? 엄마. 렉 걸린 거 아니야? 잠금도 안 돼. 헐. 렉 걸렸어. 어떡해. 안 돼. 잠금이 안 돼. 잠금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잠금이 안 돼.
아니, 아니,
아.
채팅창도.
응, 나갔다 와야겠어. 저 이렇게 이벤트를 시작할게요. 여기는 저희 팬분이시고요. 저에게 이분한테는 모든 미션을 다 클리어할 수 있도록 모든 해드릴 거고요. 우선은 가위바위보부터 시작할게요. 뭐 내실 거예요? 가위바위보 중에 뭐 내실 거예요?
오케이. ABC 중에 선택하세요. 지금 여기 가위바위보 제가 단순하게 순번대로 해놨어요. A는 가위, B는 바위, C는 보자기. 혈액형 고백까지. <laughs> A형 아닌 B형이겠죠? C형은 없으니까. 아, B형이, 저도 B형이에요. B를 선택하셨는데 B면은 바위거든요. <laughs> 아니, 아까 저기 뭐야, 저희 구독자분 이벤트 할 때랑 똑같아. <laughs> 왜 다들 B를 선택하고 왜 다들 가위로 내는 거야.
뭐야 이게.
아, 웃겨. 바꾸실 건가요? 그냥 하실 건가요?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<laughs> 바꾸셔야 해요. 표정 좋으신데요? <laughs> 웃고 있어. <laughs> 해맑게. 이분은 아까 저희 구독자분이랑 다르게 바꾸셨어요.
내가 제일
아까 저희 구독자분이 할 때는 안 바꾸셨는데 이분은 바꾸셨어요.
그냥 주먹으로 가시죠.
그러면은, 아, 근데 A를 선택을 해도 같은 가위니까 안 되겠죠?
방관이나
<laughs> 잘 생각하신 거죠? <laughs> 님이 가위를 내셨기 때문에 여기 가위, 바위, 보자기잖아요. 그래서 A나 B는 다 이길 수 없는 거예요. C를 선택해야지만 이길 수 있는 건데. <laughs> 왜 하필 A랑 B를 선택하는 거예요?
응. 아까는 B, 혈액형이 B니까 B를 선택한다고 하고 C는 하나도 안 선택을 하고.
A로 가요?
A.
<laughs> 아, A로 가겠다네요. 그럼 자, 오픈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그, 뚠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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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딴딴
자, <laughs> 가위를 내셨으니까 이기지를 못했네요.
딴딴 뚜따따두다다드.
아, 통과 못했어요.
아, 이제 벌칙을 수행해야 할 시간 아니야? 군요.
한 번만 기회를 더 드릴게요.
아, 맞다. B!
또 B를 선택을 하셨네요. 아, 제가 기회를 드렸는데. 나 같은 C를 선택하겠다. 아, 기회를 더 줄 때는 이유가 있는 건데.
아이고.
아,
통과, 불가.
원래 처음에 선택한 게 답이랬어. <laughs> 원래 처음에 선택한 게 답이랬어. 아, 아니에요. <laughs> 그게 정답이었으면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안 드렸을 거예요. 아, 네. 아,
아, 비네 주먹인데.
후회 안 하실 거죠?
후회 안 하실 거죠? 후회 안 하시면 할 거예요.
아, 후회 안 하신대. 그러면은 보여드려야죠. 후회 안 한다고 하시니까 보여드려야죠.
오케이! 벌칙 수행해야 돼.
<laughs> 그렇죠.
벌칙을 해야 돼. 또 기회를 줘야 해.
아, 이제 가위랑 바위를 봤으니까 저거는 이제 무조건 보작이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은 할 수 없고요. 이제 벌칙을 드리겠습니다.
벌칙 수행. 벌칙을 수행.
벌칙을 수행하시면 미션 선택 가능하세요. 이리 오세요. 삐지셨나? <laughs> 왜 저기 앉아있어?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아, 에이, 바로 맞추는 것보다 그래도 틀리니까 재밌잖아요.
응.
오세요.
바로. 근데 한 번에 맞추면 진짜 레전더리 손님인데.
사행시를 한번 할까?
그래. 사행시 모르면 그냥 웃긴 분장으로 하지.
신비신기 사행시로 웃겨주시면 통과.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시간 제한은 안 드릴게요. 어차피 편집을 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. 아, 그리고 저 이분을 실제로 모르는 사이예요. 아, 저희 팬분이시고 저희 구독자분이시고 남자분이신지 여자분이신지도 저는 잘 모르고요. 네. 짜고 치는 거 전혀 없습니다.
부터 계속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.
아, 생각하고 있는 거겠지.
꽝 없는 미션인가요?
네. 운 띄워주세요.
<laughs> 야, 꽝 없는 미션.
어? 어! <laughs> 예, 예. 응원할게요.
이행시, 사행시인데요.
사행시요.
사행시인데요. 이,
기.
신, 비.
<laughs>
아니, 다른 사람들도 막 신기하게 생긴 그거 하던데.
응. 어. <laughs> 신자가 딱히 없나 봐. 웃기는 게 없나 봐. 신비한, 신, 비.
아, 신비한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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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B 할 때 B.
비료의 여자.
비료의 열정.
<laughs> 신비한 비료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신비한 비료 여자.
신비한 여자?
신기한 똥가루를 주었다 농사했는데.
<clears throat> 이건 좀 불길한데요? 저기요. 이건 좀 너무 불길한데요.
신기한 똥가루를 주었다 농사를 했는데. 아우.
이건 좀 너무 불길한데, <laughs> 내가 듣기에는. 기는 왜 안 하는지?
생각 중이겠죠. 아니면은 쓰고 있는 중이거나. 기계 합해보니 비료가 되고 그걸 농장에 뿌렸는디. <laughs> 엄청 빨리 자라서 엄청 길어 곡식을.
사실,
<laughs> 아, 이분은 시골 분이신가요? <laughs> 이웃 주민과 나눠
샵을 주었다 뿌렸대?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샵샵샵을 주었다 뿌렸대? 아, 비료를 주었다 뿌렸대?
아, <laughs> 여기다 머리를 왜 박고 있어? <laughs> 아, 민망해. 머리를 막. 아, 웃겨.
내가 듣기에는 좀 불길한, <coughs>
<laughs>
뭘 하실 건가요?
아, 이분은 선택을 안 하고 A부터 쭉 진행을 할 거예요.
근데 내가 듣기에는 너무 불길한.
아, 아니구나.
그럼,
아니다. A부터 하려고 하면 3층 갔다 또 내려와야 되니까 금도끼, 은도끼부터 할게요.
준비해야 되겠는지.
금도끼, 은도끼부터 할게요. 맨 밑에 층에 있고 가까우니깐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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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 하면, 온다, 온다, 온다.
나무꾼으로 변신해서
<laughs> 이제, 다른 게스트분처럼 너무 착하게 하죠.
울고 있으면
자, 물가에 울고 있으면,
산신령이 나타날 거예요. 정답을 말해주셔야 해요.
진짜 나타났을 때 도끼 주면 안 되는.
아, 오, 옷까지 바꿔 입었어. 아, 나무꾼으로 변신한 건가요? 이거 나무꾼 옷인가요? <laughs> 오케이.
어? 변신?
변신 완료. 자, 이제 나무꾼이 <laughs> 갈게요. 가고 있어요.
Transformation.
아직 변장을 다 안 하신 건가? 왜 안 오지? 얼굴이 어디 갔어? 아, 얼굴 표정까지 우는 표정으로 바꿨어. 대박.
<laughs>
완전 디테일을 살렸는데요.
완전 디테일을 <laughs>
아, 역시 나의 팬은 짱이야.
진짜, 진짜, 진짜.
<laughs>
<laughs>
유유 엄청 엄청 슬프게 울고 있어.
아, 너무 맞아요.
유유유유 엄청 길어. 엄청 슬프게 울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아, 웃겨. 와, 자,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
왜 울고 있는 게냐?
산신령이. <laughs> 도끼, 오, 어떤 금도끼냐 은도끼냐 물어봐야지, 그러면.
오,
자, 여기서 정답을 말해야 돼요. 금도끼나 은도끼를 선택하면 안 돼요. 꽝이에요.
쇠도끼입니다.
오, 오, 다들 똑똑한데?
오,
오, 이거, 진짜, 이거 되게 쉬운가 봐. 오, 다들 한 방에 맞췄어. 와.
거짓말도 안 하는 착한 나무꾼이라구나.
<laughs> 오, 수염 엄청 길어.
너에게 금도끼, 은도끼를 주마.
이분은 쇠도끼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정답을 맞추셨어요. 산신령님께서 빨리 물속으로 이제 도망가셔야 돼요. 없어지셔야 돼요. <laughs> 어떤 반응인지 볼게요. 지난번에 구독자분은 산신령님께서 물에 뛰어들어가니까 쫓아서 <laughs> 뛰어들어갔어요.
심청이가 됐었죠?
아, 심청이처럼 같이 물에 뛰어들어갔는데 이분은 그래도 계속 울고 있네요. <laughs> 계속 울고 있어. 아, 같이 안 뛰어들어가네.
내 걸려가지고. 내 걸려가지고.
끝난 건가요? <laughs> 아쉬운가 봐. 끝난 건가요?
물속으로 들어갔어.
<laughs>
우와.
또 물속으로 들어갔어.
우와.
아니, 산신령님 찾으러 물속으로 들어가신 건가요?
또 심청이가 됐어.
아니, 정답은 여기 있다고요. 산신령님 쫓아간다고 산신령님이 진짜로 금도끼 줄 수 없어요. 왜냐면은 입양하세요 아이템 중에 금도끼, 은도끼가 없잖아요. <laughs> 줄 수가 없어요. 어디 갔어?
나는 육지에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버그 걸렸어.
정답 보상 보셔야죠. 어디 갔죠? <laughs>
버그 걸려가지고, 버그 걸려가지고,
짠, 짜잔.
버그 걸려가지고.
정답 쇠도끼 맞습니다. 보상은 나는 물약. 우, 축하드려요. <laughs> 아, 저거는 무슨 표시일까요? 놀라움의 표시인가요? 좋다는 표시인가요? 먼저 보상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미션 성공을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이어서 다음 미션으로 출발할게요. 다음 미션으로 출발.
다음 미션은 뭔가요? 설마 금독,
도깨비 방망이 갈게요, 바로.
도깨비. 저 지금 렉 걸려가지고 제 선택이.
아, 저 나는 물약 처음 봐요. <laughs> 아, 뭐지? 아, 왜 그러세요?
나는
나는 물약을 처음 보다니요.
아니, 나는 물약을 처음 들어본다는 말이겠지?
아, 도깨비 왔어?
아, 이거 렉 걸려가지고.
그럼 다른 방부터 먼저 갈게요. 도깨비가 준비가 안 돼 있으니 어디부터 갈까?
뽑기
여기부터 갈게요.
선택!
자, 선택의 방. 정답.
정답! 그 다음에 신비신기의 진행 이벤트는 안아주기 어린이날 이벤트.
신비신기 첫 영상은 구걸하기 바로 맞추셨고요. 이분은 제 영상을 다 보신 팬분이시기 때문에 다 아세요. 그래서 선택의 방은 아주 쉬운 방이에요. 어린이날 이벤트 빙고.
빙고!
그리고 신비신기는 남자일까 여자일까?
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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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고. 과연
정답! <laughs> 신비신기 구독과 좋아요 그룹 가입 다 했나요? 저 그리고 다시 그룹 가입했어요. 아, 네. 알고 있어요. 봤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이분이 그룹 가입이 안 된다고 해서 처음에 그룹 가입이 안 돼 있었는데, 마침, 어떻게 됐는지 그룹 가입했더라고요. 만약에 안 했더라면 여기서 또 걸렸겠죠? 아, 이거 통과 못 해가지고 또 뭔가를 해야겠죠? 벌칙? <laughs> 재밌네요. 자, 이제 상자 선택.
도깨비는
A, B, C 상자 3개가 있는데 보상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또 마음에 안 드는 보상일 수도 있어요. 꽝은 없고요. 근데 이분이 아까 혈액형 B형이라고 해가지고 B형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.
B형
B를 선택하면 좋은 거죠. 왜냐면 B는 타는 물약이기 때문이죠.
꽝이 많아요. 꽝이 많아요. 정답이 많아요.
꽝 없어요.
<laughs>
자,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? B형을 선택하면 맞으실 텐데, 딱 좋을 텐데, 왜냐면은 A랑 C는 이게 뭐
아, 거꾸로 또 거꾸로 하는 거 아니에요?
A랑 C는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C, 아! 아, 거꾸로 한다.
니마, 니마, 아까, 아니, B를 좋아했잖아요.
거꾸로 한다. <laughs>
왜 C를 선택해요?
거꾸로 한다.
바꿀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.
거꾸로 한다. <laughs> 가위바위보에서는 B라고 했는데 여기서 C라고 한다. <laughs> 거꾸로 한다.
솔직히 A나 C는 그 레모네이드 가게 아니면 핫도그 가게예요. 그래도 우리가 가장 실용적으로 이제 많이 원하는 거는 나눔 물약이나 타는 물약이잖아요. 그래서 B를 선택을 해야지 타는 물약을 받을 수 있답니다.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제가 만약에 이분이 선택을 한 게 이제 괜찮은 거면 제가 뭐 다시 기회를 드린단 말을 안 했을 텐데, 왜냐면 팬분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다른 걸 선택하라고 기회를 드린 건데, 좀 아쉽네요. 아, 왜 또 A를 선택하는 거야?
아, 거꾸로 한다.
<laughs>
거꾸로.
마지막으로.
마지막, 민지막으로. 민지막으로.
<laughs> 아이, 오타는 생길 수 있어요.
<laughs> 민지막으로. <laughs> 갑자기 민또 생각. <clears throat>
마지막으로 한 번만 기회를 더 드릴게요. 제발, 제발 B를 선택해주세요.
민지막으로.
제발 B를 선택해주세요.
B 선택 안 하면 망해요.
<laughs> 제가 봤을 때 님은 타는 물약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아, 안 바꾼대. 아쉽다.
아쉽군요.
빨리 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아, 참. 아, 참. 아이.
쯔쯔쯔쯔.
저를 믿으셔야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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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이 B 선택했으면 타는 물약도 날타 물약 되는 건데.
저를 믿으셔야 해요. <laughs>
아, 이거 정답 맞추면.
오, 핫도그 가게 얻고 싶었대요.
아니요!
오,
<laughs> 오?
다행이네요. 아니, 저는 또 후회할까봐 되게 걱정했거든요. 타는 물약이 더 이제 좋은데 핫도그 가게라서 후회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핫도그 가게가 필요했대요.
<laughs>
다행이네요. 핫도그 가게가, 아, 거 봐요. 타는 물약이 더 좋긴 하지만, 예, 그러니까요. 저는, 아, B를 선택할 줄 알았다고요. 진짜.
그래도 다행.
자, 그럼 이렇게 핫도그 가게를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믿어야 했는데. <laughs> 믿어야 했는데 이미 늦었어요. 아이.
이미 늦었습니다. 근데 이거 순서대로 ABC 하면 ABC. 근데 이거 순서대로 기회를 줬는데 순서대로 ABC 하면은
아니, 딱 B를 빼놓고 A랑 C를 선택했다고요. <laughs> 처음에 C를 선택, 아니, 밑에서, 아, 이 팬분이 그랬어요.
B B B B.
나는 혈액형이 B형이니까, 이제 B를 선택할 거라고 그래가지고, 여기서 B를 선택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생각지 않게 C랑 L을 선택하셔가지고, 아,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핫도그 가게도 갖고 싶었다고 하니까 다행이에요.
응?
네. 이렇게 저희 팬분한테 모든 코스를 완료시키려고 했는데요. 시간상 문제로 그분이 볼일이 있으셔가지고 지금 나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아직 게임 안 들어오셔가지고 나머지 코스를 완료를 못해서 보상을 다 받지를 못하셨는데요. 다시 이어서 찍게 되면 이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도깨비방까지 제가 영상 촬영을 했는데 진행을 했거든요. 근데 영상이 촬영하다가 중지된 걸 모르고 계속 찍히는 줄 알고 했는데 보니까 도깨비방 안 찍혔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다음에 그분을 만나게 되면 도깨비방이랑 그리고 뽑기방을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신비신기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그룹에 가입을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